가을이 부쩍 가까워진 어느 날 강릉의 한적한 시골을 찾았습니다.
저는 삼십삼 년 동안 임목 관련된 공직생활을 했었습니다. 산에 관련된 분들이 산 속에 살면서 번듯하게 자녀들을 교육시키는 거를 보고 산에서 도대체 뭐가 나오는가, 그래서 산을 이제 유심히 이제 살펴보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산이라는 것은 산이 아니고 산이 금고다. 그래서 저는 개념이 산 이퀄 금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산은 거의 사계절 동안에 우리한테 모든 것을 가지고 도움을 주고 있거든요. 이건 뭔가요? 예, 이게 산초입니다. 산초. 저희 농장은 한 칠천오백 평 정도 되는데 팔천 번 정도가 지금 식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심겨진 지는 사 년 정도 되고요.
산초나무는 사람 키를 훌쩍 넘어 최고 삼 미터까지 자라는 활엽수로 열매에서 독특한 냄새가 나는 게 특징입니다.
이 향이 아주 좋습니다. 아, 이 산초 기름은 옛날부터 그 민간 요법에 많이 사용되던 그 기름인데 식용이면서도 그 약 성분을 많이 가지고 있어 가지고 주로 찾으시는 분들이 몸에 질환이 있거나 호흡기 질환 그런 분들이 많이 지금 꾸준하게 복용을 하고 있고요.
수많은 작목 중에서도 산초나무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작목이 좋은 이유는 뭔가 하면 어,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지 않는, 노동력을 많이 요구를 하지 않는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이게. 그래서 좋다라는 거고, 또 얘는 열매를 수확을 해 놓으면은 주문이 들어오면은 모아놨다가 열매를 저장한 열매를 갖다 그때그때 짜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항시 신선한 거를 드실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그 귀하다는 산초기름.
아, 이게 <clears throat> 제가 어, 재배해서 만든 산초 기름입니다. 요거는 볶지 않고 생기름입니다. 그래서 어, 약용으로 드시는 분들 때문에 아무것도 가미하지 않고 천연으로 재배한 그 산초 기름이 되겠습니다. 많은 면적에서 이 넓게 재배를 하다 보면 한 나무에서 한 병이 나올 수도 있고 두 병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에서 하는 거는 한 다섯 나무에서 여섯 나무 그 정도면은 이 한 병을 지금 만들고, 앞으로도 이제 연도가 많이 이제 올라가면 좀 더 줄겠죠, 나무가.
딱 봐도 때깔이 아주 신선해 보이죠? 눈으로만 마시는데도 산초향이 코끝에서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자, 몸에 좋다는 산초 기름도 마셨겠다. 힘내서 일을 시작해봅니다. 안전을 위해 장비도 착용하고요.
처음에는 뭐 모르고 그냥 하다가 그 유리 조각이 눈에 튀어가지고 병원에 갔더니만 조금 있으면, 조금만 잘못했으면 그 망막을 손상할 뻔했다고 잘못하면 실명 위기에까지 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풀베기 할 때는 반드시 이 안전장구를 착용을 하고 합니다.
예초기에 시동을 걸고 본격적으로 풀베기를 시작하는 김남현 대표. 혼자 작업하기에는 힘들 것 같아 보이는데요.
어, 이 면적 전체를 보면은 많아서 어우 저걸 언제 해 이러지만은 구역구역 나눠져 있기 때문에 한여름에 더울 때는 일찍 시작을 해가지고 덥기 전에 끝내고 이런 식으로 부분 부분 하다 보면 뭐 별로 크지 않게 풀베기를 할 수가 있어요.
나무를 건드리지 않고 요리조리 풀만 베는 게 전문가가 따로 없습니다.
바닥이 잘 줄기가 보이지 않다 보니까 나무를 쳐요. 나무를 상하게. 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laughs> 도와준다 그래도 별로 <laughs> 안 반갑고 손수 그냥 혼자서 이렇게 하는데,
김남현 대표는 이처럼 산초도 재배를 하고 있지만 산 아래 비닐하우스에서 다른 작목도 재배하고 있습니다. 파릇파릇 귀여운 잎이 길쭉하게 자란 이건 어떤 작목일까요?
자, 이게 아, 조경용으로 판매되고 있는 맥문동이거든요. 이게 백오, 백오 구고 이렇게 심을 때는 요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뽑아서 그렇게 심게 됩니다. 이게 그 다른 꽃들은 그 음지에는 못 심잖아요. 그런데 이 장, 어, 맥문동은 어느 공사장이고 음지에는 다 이 맥문동이 들어가요. 이 음지에서도 잘 자랄 수 있는 식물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고 꽃도 이제 예쁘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아마 이런 품종들은 처음 보실 거예요. 요게 맥문동 매트라고 하는 건데, 이런 용기 안에다가 맥문동을 이제 식재를 해 놓은 건데, 요거를 요렇게 들으면 요 대장처럼 요렇게 돼요. 그래서 이거는 갖다 놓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식재 방법도 쉽고, 그리고 당년에 옮겨 심으면 당년에 이제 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 학생들 보여주려고 제가 이제 파온 건데, 이게 맥문동이라는 게 이 밑에 있는 거 요렇게, 요게 이제 맥문동 한약재로 이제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게 기관, 이것도 기관지에 좋죠. 그래서 요거는 매년 이제 수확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요 꽃 있는 데서, 꽃 있는 데서 말씀드리죠, 뭐. 벌써 맥문동이 열매들이 이렇게 맺히고 있어요. 이게 제가 선택을 하기를 잘 선택, 오랜 기간에 걸쳐 가지고 이거를 맥문동과 산초를 선택을 했는데 두 가지 다 선택을 잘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맥문동을 재배를 하고 공백 기간에 산초를 돌보고 산초 공백 기간에 맥문동을 돌보고 공백 기간 없이 이렇게 재배를 하니까 다른 인력을 많이 필요로 하지 않고 수입도 좋고 그래서 선택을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산초와 맥문동, 이 두 작목을 고른 이유가 있을까요?
여름에 뭐 진짜 푹푹 찌는데 뭐 물 주고 뭐 어디 잘못된 게 없나 제초 작업 해주고 이럴 때에는 아우 이걸 내가 왜 해 이러는데, 이게 막상 출하를 하고 차가 올 때는 막 오 톤 차 이런 대형 차가들이 오거든요. 그럼 몇천 개가 나간단 말이에요. 그게 돈으로 생각하기보다 내가 고생한 거에 대한 대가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건 진짜 뿌듯하죠. 그래서 얘네들이 핑하니 떠나 출하가 되고 나서 빈자리를 볼 때는 진짜 키웠던 딸이 시집간 그 방을 보는 그런 기분이 그럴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혼자서 일하다 보면 힘든 일도 많았을 것 같은데요. 요즘 은퇴는 제이의 인생이라는 말이 있죠. 새 삶을 시작한 김남현 대표를 응원합니다.